하나, 둘, 옳지? 옳지? 한 번 더. 옳지? 아이고, 아이고. 한 발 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<laughs> 걸어보세요.
아이고, 여기도 아빠가 있어.
일로 와봐요.
<laughs> 힘들어.
귀여워봐, 귀여워봐. 그러면 힘들면.
귀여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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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이리 와.
예봄아, 옳지?
이리 와.
이러세요. 아이고, 그죠, 아이고, 좋아, 아이고, 좋아, 아이고, 좋아, 그죠.
아이고, 아이고.
엄마도 있고 아빠도 있죠?
이리 와봐. 그렇지.
에.
응.
아이고, 아이고. 마음은 급하고 몸은 안 움직이고 그러죠?
이리 오세요.
이게 뭐야? 어? 아이고, 아이고, 뭐가 있네? 아이고, 깜빡깜빡거려 카메라가. 아이고, 만지려고? 끈을 잡았어. 신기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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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 이거. 어이구, 잡았어요. 어이구, 뭐가 깜빡깜빡거려. 에이, 잡았어요. 이게 응? 호기심도 많고. 아이고, 아이고, 놔주세요. 놔주세요, 이제. 봐주세요.
엄마 말 좀 해보자. 엄마, 아빠. <laughs>
에이. 또 예봄이 주특기죠? 옆으로 앉기, 눕기. 네.
엄마?
네.
왜?
네.
아빠 그런 거야?
헤헤헤. 또 봐요. 슈, 안녕.
엄마도 해봐, 엄마도.